네, 반갑습니다. 차트마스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쓰리빌리언 계속해서 볼 텐데, 제가 계속해서 언급드렸죠. 여러분들한테 이쪽 영역 왔을 때 언급드렸고, 지금 일단은 상한가를 이제 거의 갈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지금 장중이긴 한데, 일단 보시면은 여기 넘어가는 게 중요했는데, 결국에는 넘기면서 상한가 영역에 지금 들어가고 있고 올라갈 것으로 이건 보여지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심하셔야 될 거는 지금 이 6,800원 있죠. 제가 영상 급하게 찍은 이유가 요 영역이 있죠. 여기 이탈하면 안 된다. 여기 이탈하면요, 만약에 여기 이탈하는 그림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그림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현재 파동 자체가 일단은 올리고 눌렸다가 올린 그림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여기 돌파하는 그림 나오면 이거 그냥 상한가 가거든요, 여러분들. 그런 영역이니까 좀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그러면은 또 여러분들이 내일장 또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아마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만약 상한가를 가게 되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이 남아있는 이슈와 재료들, 그리고 수급 분석까지 정확히 해드릴 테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수급량을 좀 볼게요. 프로그램 매수세를 보게 되면은 장 초반부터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엄청난 매수세를 발생시키면서 들어왔고요. 지금 고점에 올라가서 지금 잔존 거래량들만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 이 고가로 올려놨다는 거는 결국에 가겠다는 의지가 강한 거야. 돌파하네요. 좋네요, 여러분들. 자, 근데 봐봐요. 이럴 때 체킹해야 될 게 외인들의 비중인데, 외인들의 비중을 지금 보니까 어떻습니까? 외인들의 비중이 고점 자리에서도 어떻다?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영역이다. 자, 우리가 이걸 알았으면은 이제 제가 보통 창구를 많이 보여드리죠, 여러분들한테. 이런 창구를 통해서 또 이야기를 많이 드리고 있는데, 자, 창구를 좀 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키움증권 개인들의 계좌에서는요, 잠깐만요. 개인들 계좌 오늘 왠지 매수세 많았을 것 같은데 없네요. 개인들의 계좌에서는 의외로 매수하는 움직임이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매도하는 포지션으로 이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누가 들어왔는지 한번 체킹을 해볼게요. 누가 들어왔냐? 자, 제이피모건 서울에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오히려 케이비증권도 매도하는 움직임이었네요. 에스케이, 그러니까 지금 제이피모건 서울에서 상당한 매수세가 들어온 걸로 보여집니다. 제이피모건 서울에서 지금 잠시만요.
JP모건 서울에서 혼자서 거의 100만 주를 넘게 터뜨렸네요. 120만 주 혼자서 터뜨렸고, 이런 움직임이라면 충분히 더 갈 수 있고요. 만약에 봐봐 여러분들, 만약에 이거 상한가 마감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 화요일장에 갭 뜨고 시작합니다. 한 10% 정도 갭이 뜰 건데, 10% 정도 뜨면요, 이거 전체적인 이런 파동들 있죠, 얘네들을 다 넘기겠다는 거야 여러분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이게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더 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만큼 상승할 수 있는 영역이 남아 있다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런 것들을 좀 판단하고 가시면 좋고요. 자, 일단은 산업에 대한 확장. 자, 제일 큰 뉴스는 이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일 큰 호재였죠. 자, 주가가 환호했다. 희귀질환 진단 사업을 과속화했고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이랑 또 엮여 있단 말이에요. 인공지능 AI 전문기업 쓰리빌리언은 서울 대병원과 손을 잡고 희귀질환 진단에 앞서서 과속화를 내고 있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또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소아암뿐만 아니라 희귀질환에 대한 2025년의 과제를 정확하게 해결해 나감으로써 MOU 체결까지 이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렇게 되면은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미국 진출에 대한 얘기가 나와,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뉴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또 정리해 왔습니다. 자, 보세요. 자, 만약에 이렇게 흘러가게 되면요, 미국 시장 진출에 대한 계획이 나올 거고요. 미국 시장의 진출의 계획이 나오면 원년으로 삼고 있던 클리아랩의 인증을 바탕으로 현지 법인 설립과 서비스를 제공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고요. 26년도 매출액이 약 200억 정도로 도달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신규 개발 추진을 보면은 희귀질환의 유전자 데이터를 통해서 신약 개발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있고요. 2년 안에 10건 이상 완료를 했고 2건 이상의 기술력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러니까 AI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계속해서 어떻다? 매수세 이어가겠다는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이 분봉상에서 저희가 좀 가서 볼 건데, 잠깐만요. 제가 3분봉에서 좀 볼 건데 잘 봐요. 그동안에 여기서 요 개인들 기다렸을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서 갈팡질팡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이 개인들의 본전의 매물을 받으면서 갈 거냐 말 거냐 요거를 좀 두고 있는데, 재료의 크기로 봤을 때는 좀 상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텔레방에서도 언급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또 혼자서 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빠른 참여하셔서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지체하실 시간이 없어요. 제 개인 번호 잠깐 공개해 드릴 거니까, 자, 2810-4834번으로 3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수급 분석뿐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또 알려드리고 있죠. 자, 지금부터는 좀 수급 분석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실제 수급과 원인에 입각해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걸 깨달으셨을 겁니다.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냐면 매수를 해버리고 그 다음에 시장 산업을 분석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업의 가치를 분석하고 거꾸로 가신단 말이에요. 이렇게 항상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자, 25년도에 주도하는 섹터들 전부 다 AI주부터 해서 정리를 해놨고요. 그래서 보통 매매를 하실 때는 일단 첫 번째로 이 산업이 올라갈 건지 시장 전망을 분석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기업의 가치평가, 그 다음에 실전 준비 단계를 거친 다음에 실전 타점을 잡아서 매수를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무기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종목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들의 섹터들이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지금 여기까지 보신 구독자분들만 좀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라고 지금 주시면 되냐면, 제가 잠깐 개인 번호 오픈 드릴게요. 보통은 대응 전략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저는 25년도 섹터가 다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자, 무기라고 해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제 거 번호 잠깐 오픈 드릴게요. 010-2810-4834번으로 문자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거는 보던 안 보던 여러분들이 꼭 챙겨 놓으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이거 혹시나 해서 이거 너무 복잡한 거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또 실시간으로 또 제공을 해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과 함께 이 텔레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해 나갈 거고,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많죠. 계속 제가 실시간으로 또 좋은 종목들 많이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또 어떻게 합니까? 그쵸? 이 종목에 대한 상세한 대응 전략 레포터까지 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정말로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하셔가지고 좋은 자료들 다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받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제가 또 뒤편에 새로운 걸 하나 준비했는데 뭐냐면은 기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세력들한테 많이 당하기 때문에 기법에 대해서 얘기 드릴 거고, 자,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세력들한테 항상 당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모든 패턴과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흐름 속을 다 정리를 해 놨습니다. 주가가 어떻게 움직입니까? 항상 상승하고 눌리고 상승하고 눌리고 하면서 뭐예요? 선반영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패턴과 거래량들을 모르신다면 또 그냥 무턱대고 매수하셨다가 그대로 또 매도를 해버리신단 말이에요. 항상 손절이 나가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은 그런 흐름 속에서 매매하지 마시고요. 몇백만 원짜리, 몇천만 원짜리 강의보다 제 거 이거 책 한번 읽어보시는 게 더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시중에서 팔고 있는 책과는 차원이 틀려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기법들 전부 다 정리를 해 놓은 거고요. 여러분들도 매매를 이제 어느 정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무조건 박스권이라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나요, 여러분들?
아니죠. 무조건 박스권이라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비밀 패턴들 제가 프라이빗 박스권이라고 정의를 해놨고, 여러분들이 이 프라이빗 박스권만 아신다면 국내 장에서도 70%, 80% 이상 수익 내는 거 가능하시다. 그래서 저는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예요. 여러분들과 저는 항상 상생하는 관계예요. 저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필요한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정확한 기법과 정확한 종목 분석으로 25년도 장 다 수익으로 마무리하시는 게 목표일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필요하신 분들 기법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번호는 똑같습니다. 2810-4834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기법도 받고 싶고 실시간 소통방도 들어가고 싶다 하시면요, 풀세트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모든 세 가지 얘기 드렸던 거 전부 다 제공 무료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자, 기법까지 받으시는 분들은 정말 25년도 장에 큰 복 있는 매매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